저희들이 고발한 대장동 게이트 언론에 수차례 보도됐고 지금 김만배, 남욱 등이 구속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장동 게이트는 저희들이 검토하기 시작한 것은 바로 김앤장 이상훈 변호사가 2015년 1월 15일 국세청이 추징한 국세를 6천억을 빼먹었던 그런 시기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즉 박근혜 정부에서 국가가 국세청이 추징한 세금까지 빼먹던 이러한 부패 사건이 대한민국을 휘감고 있던 시기에 대장동 게이트도 발생했습니다. 아시겠습니다마는 곽상도 어떤 사람입니까? 문재인 대통령 저격수 아닙니까? 그런데 곽상도가 50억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퇴직금입니까? 수해 의연금입니까? 이름만 붙이면 퇴직금이 되고 위로금이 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곽상도가 받은 50억 원은 바로 이재명 시장의 대장동 게이트 비밀을 지켜달라는 뇌물인 것입니다. 저희들이 대장동 게이트의 핵심으로 오고 있는 사항은 바로 2012년 2월 3일 바로 이재명 시장이 주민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신년 인사회를 통해서 과거 대장동에 투자해서 손실을 본 사업자들이 있고 이 사업자들에게 SPC를 이용해서 제3법인을 만들어가지고 출자시켜주겠다. 그리고 공사를 만들어서 출자시켜주겠다는 이러한 방침이 일관되게 유지돼서 결국은 위례 사업에 이들이 진출했고 그 다음에 대장동 사업까지 진출한 것입니다. 아시겠습니다마는 대장동 사업의 핵심은 택지를 개발하고 이 택지에 아파트 주택을 지어서 분양까지 하는 복합 민간사업자를 모집하는 것입니다. 이 복합사업자를 모집함에 있어서는 도시개발법에 따라서 건축업자, 건설업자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건설업자가 포함되어야지 토지를 분양받을 수 있고 감정가격의 수익이라고 분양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복합사업자를 모집하면서 건설업자를 배제한 것이 바로 불법이고 이때 5개 단지에 용지를 감정 가격으로 수의계약으로 넘겨줘서 결국은 약 5천억의 이익을 남겨줬고, 이 자격이 없는 남욱, 정영학 그리고 김만배들에게 배당금 4천억을 줘서 결국은 약 1조 원의 손실을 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다른 아파트도 분양을 해서 매각한다면 약 1조 9천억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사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러한 사업을 하지 않고 또 용지를 매각함으로써 약 1조 7천억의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성남시장 이재명의 방침에 따라서 선거운동은 유동규, 그리고 국민의힘당 새누리당의 소속이던 남욱도 역시 선거운동을 이재명 시장 선거운동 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와 같이 뇌물을 주고 또 선거자금을 대고 이러한 불법 행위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이재명 시장뿐만 아니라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당과 결탁한 대한민국의 총체적인 부패이고, 이것이 대법관, 김앤장, 검찰, 무수한 권력집단과 결탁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부패이며, 서민을 빙자해서 서민주택을 짓겠다고 하고 실제로는 서민주택을 짓지 않고 강제 수용을 하고 주민들을 쫓아내는 그야말로 부패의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장동 게이트는 성역 없이 검찰총장도 수사돼야 되고, 그 다음에 윤석열 총장도 이름이 오르고 있는데 뭐 검찰이 이것은 수사할 겁니다. 특검을 하는 것은 윤 총장이 좋아하겠지만 검찰이 철저히 수사하고 있고, 이 이재명 사건은 검찰이 수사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특검을 해야 됩니다. 국회와 문재인 대통령의 촉구합니다. 이재명 성남 대장동 게이트를 즉각 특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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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검하라!